자, 본문 마지막 한번 볼게요. For the last time, 마지막으로 제가 간청합니다. I beg you to answer. 당신이 좀 답 좀 제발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 보면은 5형식이에요. 그래서 보면 간청하다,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뭐 해달라고 간청하다. My question, the king said. 왕이 말했죠. 그랬더니 they've already been answered. 이미 다 그것들 대답돼 있습니다 라고 그 현자가 얘기했다는 거예요. What do you mean? 도대체 뭔 소리입니까? 당신 무슨 의미죠? 라고 king이 다시 물어요. 그랬더니 당신이 you hadn't helped me. 나를 돕지 않았더라면 you would have left. 아마 떠났을 겁니다. 그리고 그 남자는 would have attacked you. 당신을 공격했을 겁니다. 요겁니다. 잘 봐야 돼요. 요거 왕이에요. 그럼 이거 현자예요. hermit이야. 그럼 이거 왕이에요. 네가 만약에 나 안 도와줬으면 너 갔지? 그러면 너 갔으면 그 남자, 이 사람은 그 부상당한 그 남자, 이 사람이 너 공격했을 거야. 그러면 the most important time, 가장 중요한 때 was는 뭐였냐면 when you were digging, 네가 바로 그 구멍을 파고 있었던 그 순간이야 라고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거의 뭐 멀티버스 수준입니다. 네가 땅을 파던 때가 제일 중요한 때지 임마, 이렇게 된 거죠. 왜냐면 네가 뒤지기 전이 있으니까. 그다음에 I was the most important person. 내가 가장 중요한 사람이고 and helping me. 나를 도와주는 거. 이거 동명사주구나. Was the most important thing. 날 도와준 게 제일 네가 잘한 거지. 중요한 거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요? 무슨 말인지. 약간 결말이 조금 조금 빨리 전개되는 것 같긴 한데, 그래서 I는 hermit, 은자를 뜻하는 거고요. Helping me 이것도 은자를 뜻하는 거겠죠. 이게 제일 중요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괜찮나요? 그 다음에 여기서 helping이 동명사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단수거든요. 그래서 was가 맞죠. 이런 거 나중에 막 were 이런 걸로 바꾸면 틀리게 되는 거예요. 계속 갈게요. 이후에 later the most important time was, 그 다음에 중요한 때는 뭐냐? When you cared for the man. 그 남자를 돌봐준 시기지. 만약에 당신이 그를 도와주지 않았다면 그는 아마 죽었을 거야. 그러면 그는 was the most important person. 그는 가장 중요한 사람이고 도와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이었지. 이렇게 지금 보시면 내용이 반복되고 있어요. 네가 나를 위해서 땅굴 파줬으니까, 그다음에 네가 그 부상당한 남자를 도와줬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괜찮죠? 자, 여기서 뭐 조금 디테일하게 물론 좀 이따 설명하려고 그랬는데 if 가정법을 잘 챙겨 가셔야 돼요. 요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이게 뭔 소리인지 헷갈리시는 분이 있을 텐데 이 가정법 과거 완료면 과거의 사실에 반대되는 내용이에요. 우리가 시제를 보면 과거가 있고 그 앞에 더 과거, 과거 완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구멍을 파주는 걸 도와줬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여기서 digging을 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이 hermit을 살림 뭐 이런 내용이랑 마찬가지예요. 시제의 기준이 과거인데요. 그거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일을 우리가 과거 완료라고 합니다. 그때 우리가 뭘 쓰냐? have pp를 많이 씁니다. have pp. 그러니까 여기서도 if you hadn't helped 이렇게 had pp를 사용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공식입니다. 공식. 그래서 if 주어 had pp 이렇게 먼저 if절을 쓰고 그 다음에 반드시 뒤에 컴마가 꼭 나와줘야 돼요. 그 다음에 주어, 그 다음에 조동사의 과거형, 뭐 예를 들면 would 같은 요런 애들을 써주고 나서 그리고 have pp 이게 공식이에요. 요거 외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would have died. 요런 것도 이제 요 문장 같은 경우에 later 이 문장 여기 뒤에는 서술형 후보. 가정법 요 문장은 좀 챙겨가야 된다. 됐나요? 그리고 나서 remember 기억하세요. There's only one time. 한 번밖에 없어요. 어떤 거? That is important. 중요한 거. 바로 현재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바로 지금이다. 중요한 순간은 바로 지금이야. 이렇게 지금 명언을 띵언을 지금 날려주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the person that you are with 당신이 함께하고 있는 사람이죠. Is the most important person. 그게 바로 가장 중요한 사람이에요. 그다음에 and 그리고 doing that person good라고 얘기하죠. 그 사람에게 이 좋은 일을 해주는 거, 선을 행하는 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게 동명사 주어예요. 얘는 그냥 목적어야. 하는 것은요, is the most important thing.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요 문장도 사실은 서술형 후보에 들어갈 수 있다. 왜냐? The person that you are with라고 얘기를 하면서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게 도대체 왜 목적격 관계대명사냐? With가 누구와 함께하다입니다. 그러니까 with 뒤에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 그러니까 지금 목적어가 빠져 있는 걸 that이 대체를 해주니까 목관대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 그럼 당연히 is 단수 주어 챙기셔야 됩니다. 왜냐면 당연히 the person is니까. 그다음에 and doing 이렇게. 그다음에 do a person good. Do good 이라는 게 선행하다. 누군가를 챙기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가장 중요한 일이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끝났네. 그죠? 은자의 답변은 지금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적절한 시간, 시기, 그 다음에 어떤 사람, 내가 주의를 해야 되는 그런 사람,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일. 이 세 가지를 지금 물어봤단 말이죠. 왕이 세 가지 질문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잖아. 그랬더니 적절한 시기는 바로 지금을 사는 거, 지금을 잘 사는 거. 내가 신경을 써야 되는 사람은 함께하는 사람. 함께하는 사람. 그럼 가장 중요한 일은 뭐예요? 선행을 하는 거. 주변 사람한테 좋은 일을 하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거다. 요렇게. 그러니까 왕이 결국에는 안 죽었잖아요. 왜냐면 땅굴을 안 파줬으면 길 가다가 자객한테 죽었을 거고, 또는 그 자객이 다쳤을 때 치료를 안 해줬으면 또 충성하는 사람을 못 만났을 거니까 결론은 이렇게 볼 수가 있다. 거의 멀티버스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내용 정리랑 어법까지도 잘 챙겨가면 좋겠습니다. 가정법만 잘 챙겨가도 될 것 같아요.